공대 공대 대생 대생 공대생 가족 안녕. 오늘 승주 생일이에요.
어, 생일 축하합니다.
이게 뭐냐면 승주 선물이라 백만 유튜버 정도 되니까 선물 고르기도 힘드네.
그래 말이야. 아들내미 선물 고르기가 너무 힘들어요.
어릴 때는 껌 한 통 준 적도 있거든. 네 살 때 승주야 생일인데 껌 한 통 줄까 하니까 어 그래요. 껌 한 통 주고 떼우고 다섯 살 때 안 물어보니까 안 한다더라. <laughs> 그래서 우리가 이걸 뭘 준비했느냐?
짜자자자잔.
짠! 그래서 우리가 껌을 천 개를 샀어요.
우와!
우, 생일 좋아하겠다.
과연 좋아할까?
와, 껌 이름도 와우네.
와우!
와우, 와, 딱 알아봤네, 와우.
우와, 우와.
우와, 근데 한 개만 까먹어볼래?
그럴까?
어, 그런데 이거 껌 선전해주는 것 같아. 이름 가르자.
벌써 다 이야기해놓고는. <laughs> 껌 하나.
그냥 껌이네, 그냥 껌.
음.
맛있네.
음, 맛있다.
그러면 성주 올 때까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동생들 생일 축하합니다. 이건 네 생일 선물이다. 네가 제일
뭐야?
이게 네가 정말 좋아하는 거.
좋아하는 거. 네가 제일 좋아하는 거.
신기하지?
뭐가 이렇게 커?
진짜 우리 고민 많았다.
아니 원래 근데 비싼 것들은 부피가 안 크거든요.
아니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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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키 뭐 람보르기니 차키라던가 뭐 드론이라던가 비싼
그건 네 돈 벌어서 사.
다음에 내가 그럼 차키만 사줄게.
차키만. 이거 뭔데?
자, 한번 열어봅시다. 두구두구두구.
잠깐 일단 만져보자.
니 무조건 좋아해야 된다.
오케이.
음.
어?
상자가 일단 있는 거 봐서 약간 크기가 약간 야구 빠따 같기도 하고.
아니다.
뭘까 이게?
자, 그러면 내가 카운트다운을 할 테니까.
오케이.
한다.
음.
십, 구.
너무 길다. 십은.
삼, 삼, 이, 일, 삼, 이,
다시.
오 하자, 오 하자.
삼부터 시작.
삼부터.
사로 그러면 시작. 사, 사, 이, 일.
과연!
짠!
이렇게 우리가 생일을 축하한다.
우리가 이렇게 너를 위해서 네가 제일 좋아하는 껌 천 개를 샀다. 천 통.
니 다 씹어라.
응.
딴 사람 주지 말고 니만 씹어.
너무 좋아하는데.
와우.
와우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야, 장 먹으러 가자. <laughs>
아니 이거 이걸로 뭐 하는데?
씹으라고, 씹으라고, 씹으라고.
이 씹으라고.
이걸 뭐 휴지로 쓸 거가.
그래, 니, 니 그렇게 좋아하던 껌을 왜 아니 왜 이래?
내가 이걸 언제 좋아했어?
니 네 살 때.
니 맨날 껌 사달라 그래.
네 살 때?
응, 근데 맛있더라, 하나 씹어보니까.
소다 맛이네.
이걸 다 씹다가 내 성형수술비가 더 들겠다, 이 껌값보다.
맞지?
성, 수술을 시켜주고 닭 먹으러 가자.
아, 수술 시켜주는 거야? 응, 알겠어.
음, 닭 먹으러 가자, 닭 먹으러 가자.
어쨌든 껌 맛있게 잘 씹겠습니다. 이거 제논이가 진짜 좋아하겠다.
음, 쟤는 좀 줘야 되겠네.
어.
제논이한테 한 반 드리고 올게요.
안 된다.
어.
왜?
열 개만 줘라, 열 개만.
이게 제논이한테 열 개 주고 나머지는 이걸로 뭐 영상 한 편 찍어야겠다. 뭐 실험이라던가.
그래.
안 된다.
껌으로 옷 만들기 할까?
안 된다, 안 된다. 십 년 동안 두고 씹어라.
오, 좋다. 아니, 왜 이래?
음.
선물해줬는데.
네 마음대로 해라.
받은 사람 맘대로 하는 거지.
네 마음대로 해라.
알겠어, 감사합니다.
굿즈 사주세요.
아호!
깨알피피에 굿즈 사주세요.
굿즈 홍보. 공대생 생일 파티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
우와!